북한 남자가 지피로 탈북 후 한국군 반응이 예상과 달라 충격을 받았습니다.
신호.
제가 오다 보면은 북한강을 건넜어야 됐거든요. 북한강만 건너면 한국군 지역이거든요.
응, 응,
그래서 그 강을 건너기 전에 총 벗어놓고 수류탄 벗어놓고 일체 모든 걸 다 벗어놓고 담배만 딱 챙겼어요.
어,
<laughs> 초소는 철문으로 닫혀 있어가지고 초소는 못 들어갔고요.
아, 어.
도착을 했는데 보초병이 안 보여요. 그래서 담배를 한 대 폈어요.
그래서, 어, 아, 어, 아유야.
담배 한 대 피다 보면 오지 않을까? 안 나와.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왜 안 나와? 나는 빨리 잡혀야 안전한데.
그렇지. 어,
돌 가지고 가서 철문을 막 두들겼죠.
어이구야. 어,
땡땡땡땡 소리가 나니까 한국군이 한 명이 추리닝 바람으로 탁 튀어나오더라고.
노크를 했네, 결국에는. 돌로.
내가 저기서 왔으니까 나 빨리 문 좀 열어주라고.
어, 아, 어,
막 들어가요 또. 그래서 아, 빨리 잡혀야 되는데 왜 안 잡아주고 도망가는 거야? 막 그러고 있는데 소대장이랑 나와가지고 문 따줘가지고 들어갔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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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좀 우회였던 거는 그래도 적군이 왔잖아요.
어,
저는 뭐 손들어하고 무릎 꿇고 포박하고 막 이럴 줄 알았거든요.
음,
나 포박 당할 각오를 갖고 있었어요.
아, 어.
빨리 안 묶고. <laughs>